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 칠십 대를 위한 고혈압과 저혈압 관리법을 이 분 동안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가장 기본은 규칙적인 혈압 측정입니다. 가정용 혈압계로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해 기록하시고 측정값을 메모하거나 사진으로 남겨 의사와 공유하세요. 아침 저녁 이 회 측정을 권장합니다. 고혈압 관리의 핵심은 생활습관과 약물 순응입니다. 염분 섭취를 줄이고 채소, 통곡물, 생선을 늘리며 체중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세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같은 규칙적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처방받은 약은 시간과 용량을 지켜 복용하세요. 저혈압이 문제라면 갑작스러운 기립성 어지럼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는 천천히 일어나고 앉았다가 서기 전에 잠시 시간이 지난 후 움직이세요. 소량의 물을 자주 마시고 식사 후 어지럼증이 있다면 소량의 탄수화물을 포함한 간식을 권합니다. 두 경우 모두 규칙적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는 도움됩니다. 흡연은 금지하고 음주는 절제하세요. 당뇨, 신장 질환 등 동반 질환은 혈압에 영향을 미치므로 정기검진과 약물 관리를 철저히 하십시오. 어지럼증이 심하거나 의식 저하, 가슴 통증, 심한 두통, 호흡 곤란이 있을 때는 즉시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평상시와 다른 증상이 지속되면 담당의와 상담하여 약물 조정이나 추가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 행동만 선택해보세요. 혈압을 매일 기록하거나 하루 이십, 삼십 분 걷기 한 번 시작하기 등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전한 하루 되십시오.